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일시적 이주택으로 갈아타기를 합니다. 급하게 싸게 나온 전세낀 매물이 있어 계약을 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이 조정지역이니 전세 끼고 샀으니 전세 만기일까지 최대 이 년 한도에서 매도와 전입이 유예가 됩니다. 그런데 세입자가 전세 만기가 지나서 나간다고 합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전 주인과 일 년으로 계약을 했는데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얘기하면서 일 년을 더 살겠다고 합니다. 이 경우는 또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또 매도하는 집주인이 전세로 계약해서 사는 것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이 경우도 이 년간 매도와 전입이 유예가 될까요? 이번 시간은 조정지역에서 전세 끼고 갈아타기를 할 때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유권해석 사례 네 가지입니다. 양도세 완화가 되면 이런 케이스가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매수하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현장에 있는 우리 중개사들도 반드시 체크를 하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시적 이주택 전세 끼고 갈아타기. 지금은 대부분이 조정지역입니다. 신규주택에 세입자가 있다면 임대차 계약 종료일까지 종전주택 매도와 신규주택으로 전입이 유예가 됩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여차하면 종전주택을 매도까지 해놓고 전입요건이 안 돼 일시적 주택 비과세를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에 대한 기획재정부의 유권해석 사례 네 가지입니다. 신규주택 취득일이 기준입니다. 신규주택 취득 당시에 신규주택, 종전주택 모두 조정지역 주택이라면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일 년 내 종전주택을 매도하고 그리고 신규주택으로 전입까지 해야 합니다. 조정지역 내 일시적 이주택 일 년 내 매도 그리고 일 년 내 전입 요건입니다.
그런데 매수하는 신규주택에 세입자가 있다면, 즉 전세나 월세 끼고 매수를 했다면 신규주택 취득일부터 임대차 계약 만기일까지 종전주택 매도 그리고 신규주택으로 전입이 유예가 됩니다. 최대 이 년을 한도로 잔여 임대차 계약 종료까지입니다. 즉 새로운 갱신계약은 인정이 안된다는 뜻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제일 항입니다. 아래 이 호에서 단서조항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유권해석 사례입니다. 전 소유자와 일 년으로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임차인이 임대차 보호법을 근거로 이 년을 주장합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종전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신규주택을 전세 끼고 이천이십 년 유월에 취득을 했습니다. 전 소유자와 임차인은 일 년으로 전세계약을 했습니다. 이십일 년 삼월이 임대차 만기입니다. 이미 종전주택은 처분을 했으니 이날까지 전입만 하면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임대차 보호법을 근거로 일 년을 더 살겠다고 합니다. 임대차 기간이 이십이 년 삼월까지라고 주장을 합니다. 계약서상 임대차 만기일인 이십일 년 삼월까지 전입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이십이 년 삼월까지 전입해도 되는지. 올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에 등록된 유권해석입니다. 제목을 보겠습니다. 계약서상 임대차 기간이 일 년인 임차인이 이 년 거주 요청 시 신규주택 전입 기한. 사실관계는 앞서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전세 끼고 신규주택을 구입했습니다. 임대차 계약서상 전 소유주와 임차인의 임대차 기간은 일 년입니다. 그런데 임차인이 이 년 거주 요청을 했습니다. 일 년을 더 살겠다고 했네요. 이 경우 언제까지 전입을 해야 하는지 질의를 했습니다. 세입자가 일 년을 더 살겠다고 주장한 근거는 아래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사 조 일 항입니다. 이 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는 그 기간을 이 년으로 본다. 즉 일 년 계약을 했더라도 임차인은 이 년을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은 게 묵시적 갱신이 된 경우도 임대차 존속기간은 이 년으로 봅니다. 답변의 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 소유자와 임차인 간의 임대차 계약 종료일을 판정함에 있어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사 조 일 항 본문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여기 제사 조 일 항은 좀 전에 본 이 년 미만 계약은 이 년으로 본다는 내용입니다. 제사 조 일 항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전 소유자와 임차인의 임대차 기간은 이 년으로 보는 것입니다. 즉 세입자의 주장대로 임대차 기간은 일 년이 아닌 이 년이 된다는 답변입니다. 전 소유자와 일 년 계약을 했더라도 임차인이 이 년을 주장한다면 임대차 만기일은 이십이 년 삼월이 되네요. 따라서 질의하신 분은 이십이 년 삼월까지 종전주택을 매도하고 그리고 신규주택으로 전입을 하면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는 적용이 가능합니다. 질의하신 분은 비록 계획한 날에 입주는 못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비과세 받는 데는 문제가 없네요. 두 번째 유권 해석입니다. 임차인 즉 세입자가 임대차 계약 만기 이틀 후에 나갈 집을 구했습니다. 만기가 지나서 나가는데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 전세 끼고 신규주택을 구입해서 조정지역 일시적 주택이 됐네요. 전세 만기일이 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런데 세입자가 집을 구하다가 마음에 드는 집이 입주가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이렇게 전세 만기일 이틀 후에 세입자가 나간다면 계약서상 만기일까지 매도와 전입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실제 세입자가 나가는 날까지 매도와 전입을 하면 되는지. 이십일 년 십이월에 등록된 유권해석입니다. 신규주택 기존 임차인의 실제 퇴거일이 당초 계약일과 다른 경우 신규주택 전입기한. 제목은 이렇습니다. 사실관계는 앞서 본 내용입니다. 계약서상 만기일은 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입니다. 세입자가 만기일보다 한 달 미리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만기 이틀 지나 나갈 수도 있기에 질의를 했습니다.
답변의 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 소유자와 임차인 간의 임대차 계약 종료일까지 종전주택 양도 및 신규주택 전입하여야 특례가 적용 가능함. 즉 예외는 인정이 안된다고 합니다. 실제 퇴거일에도 불구하고 계약서상 임대차 만기일까지 매도와 전입을 하여야 합니다. 만기 이후 이틀은 새로운 계약으로 보고 있네요. 살고 있는 세입자의 실제 전출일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임대차 계약 만기일까지가 유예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까지 종전주택을 매도하고 전입까지 해야 일시적 주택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매도인이 전세로 전환해서 사는 경우입니다. 지금은 잘 안 쓰지만 점유 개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사례도 현장에서 자주 일어나는 사례입니다. 매매 계약을 하면서 매도인, 즉 전 소유자가 임차인으로 거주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할 예정입니다. 이십일 년 칠월 신규주택을 취득하기 위해 매매 잔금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매도인이 임차인으로 일 년 육 개월 전세 계약을 합니다. 가끔씩 우리 부동산에 본인이 전세 사는 조건으로 매물을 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사하기는 싫고 일시적 주택으로 매도는 해야 하고 이런 경우가 보통입니다. 그러면 이 경우도 전세 만기일인 이십삼 년 일월까지 매도와 전입이 유예가 될까요? 이십일 년 구월에 나온 유권 해석입니다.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 소유자가 임차인으로 거주하는 조건으로 신규주택을 취득한 경우 전입신고 기간 등. 이십일 년 칠월 인천 서구에 신규주택을 취득할 예정입니다. 매도인 즉 주인이 전세로 전환해서 일 년 육 개월간 거주하는 조건입니다. 이 경우도 임대차 만기일까지 매도와 전입이 유예가 되는지 질의를 했습니다. 답변의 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 소유자가 임차인으로 전환하여 거주하는 조건으로 신규주택을 취득한 경우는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제일 항 제이 호 단서를 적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매도인이 임차인으로 전환하는 임대차 계약은 인정이 안된다고 합니다. 매도인이 전세로 전환해서 거주하는 임대차는 적용이 안됩니다. 이 경우는 신규주택 취득일부터 일 년 내 종전주택을 매도하고 그리고 신규주택으로 전입까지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사례는 매도자와 전세계약이 체결된 집을 매수하는 경우입니다. 매수자는 당장 입주할 계획은 없습니다. 이 년 후에 입주하면서 일시적 이 주택을 적용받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신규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전세로 내놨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 매도자와 즉 전주인과 세입자 간의 전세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매매 잔금일 그리고 전세 잔금일 모두 같은 날인 삼월 십구일입니다. 전세 만기는 이십이 년 삼월 십팔일입니다. 이 경우도 전세 만기일까지 매도와 전입이 유예가 되는지. 이천이십 년 시월 사전답변에 등록된 유권해석입니다. 위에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규주택 취득일과 임대차 계약기간 시작일이 동일한 경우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제일 항 이 호의 단서 적용 여부. 질의하신 분의 사실관계는 앞서 본 내용 그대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전세잔금과 매매잔금을 같은 날 했다는 게 핵심입니다. 답변의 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신규주택의 취득일과 전 소유자와 임차인 간의 임대차 계약기간 시작일이 동일한 경우에도 제이 호의 단서 적용이 가능. 즉 매매 잔금일과 임대차 계약 잔금일이 동일하다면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매매 잔금일과 그리고 전세 잔금일이 삼월 십구일로 같은 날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전세 만기일까지 유예가 적용입니다. 이십이 년 삼월 십팔일까지 종전주택을 매도하고 그리고 신규주택으로 전입하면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답변 내용에 기존 해석 사례 공육삼팔을 참고하라고 하는데 이것도 뭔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하라는 사전답변 공육삼팔입니다. 제목이나 답변의 요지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사실관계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는 매도자가 먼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상태에서 그리고 매매 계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앞선 사례는 매매계약을 체결하고서 그리고 전세계약을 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참고하라는 공육삼팔은 반대로 전세계약을 먼저 체결한 상태에서 그리고 매매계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즉 매매계약을 먼저 하든 임대차 계약을 먼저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매매 잔금일과 임대차 잔금일이 동일하다면 적용이 된다는 뜻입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한 번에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임대차 기간 일 년인 임차인이 이 년 거주를 주장한다면 임대차 기간은 일 년으로 했더라도 임대차 보호법상 이 년으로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이 년이 되는 날까지 매도와 전입이 유예됩니다. 두 번째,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만기를 지나서 나간다면 만기일까지 매도와 전입이 유예가 됩니다. 만기일 이후에는 인정이 안 됩니다. 세 번째, 매도인이 전세로 전환해서 사는 조건으로 계약했다면 이 경우는 규정이 적용되질 않습니다. 일 년 안에 전입하고 일 년 안에 매도까지 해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매도자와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집을 매수한다면 이 경우는 매매 잔금일과 임대차 계약 잔금일이 동일하다면 적용입니다. 일시적 이주택으로 갈아타기를 하면서 전세 낀 집을 매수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입주물보다는 얼마라도 싸다는 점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사례처럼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이번 사례는 조심을 해야 합니다. 임대차 삼 법이 생기면서 요즘 세입자들 예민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